딱 2주만 하십시오. 휠체어 타고 오신 분이 한 달 만에 벌떡 일어납니다. 치매 환자도 나을 수 있습니다. 이건 100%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혹시 냉장고 문을 열고 내가 뭘 꺼내려 했더라? 멈칫하셨나요? 만 35세부터 우리 뇌는 매년 0.2%씩 세포가 줄어들고 50세부터는 그 속도가 0.5%로 빨라집니다. 하지만 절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국내 최고 치매 전문의의 증언입니다. 딱 2주만 노력하십시오. 치매 환자도 나을 수 있습니다. 이건 100% 장담합니다. 뇌의 노화는 막을 수 없지만 그 기능을 되살리는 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 당신의 뇌를 되살리는 기적의 설계도를 공개합니다. 가장 치명적인 뇌의 적은 바로 당신의 식탁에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세 가지 음식이라고 경고합니다. 첫째, 소금입니다. 혈압을 높여 뇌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결국 뇌경색을 부릅니다. 둘째, 설탕 단순당입니다. 단순당은 몸을 염증 상태로 만들고 혈관을 파괴해 알츠하이머병을 부를 정도로 치명적입니다. 셋째, 나쁜 기름 트랜스 지방입니다. 혈관벽에 쌓여 동맥 경화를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이 세 가지 음식과 앉아만 있는 좌식 습관, 그리고 흡연을 끊지 않고서는 뇌 건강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특히 움직이기 싫어하는 그 순간부터 뇌 노화가 시작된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뇌를 속여 되살리는 기적의 습관 4가지. 뇌는 움직이는 기관에 에너지를 집중합니다. 뇌를 속여 아직 쓸모 있다는 신호를 보내야 합니다. 1. 쉬운 단어 10번 암기하기. 깜빡 잊어버린 단어가 있다면 집에 가서 소리내어 10번씩 반복하세요. 이는 빈사 상태의 뇌세포에 생수를 주는 것과 같습니다. 2. 손으로 일기 쓰기. 30년간 습관을 유지해온 전문가는 말합니다. 퇴직 후 뇌가 멍하던 분이 2주 만에 맑아졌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손을 움직여 기억력과 감정을 동시에 되살리세요. 3. 낯선 단어 5개 암기하기. 매일 5개의 고사성어나 외국어 단어를 외우세요. 새로운 정보에 도전할 때 뇌는 너는 아직 젊다고 착각하며 활성화됩니다. 4. 순서 있는 댄스 또는 계단 오르기. 단순한 걷기보다 3분짜리 스텝이 있는 댄스나 계단 오르기를 하십시오. 몸의 기억과 뇌의 명령 체계를 동시에 자극해 뇌를 통합적으로 활성화합니다. 뇌 건강을 지키는 식습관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바로 단백질과 채소, 그리고 칼슘입니다. 60세 이상은 하루 60g의 단백질 섭취가 필수입니다. 두부, 달걀, 그리고 필요한 경우 성분을 확인한 단백질 보충제로 채우십시오. 또한 칼슘 보충제보다는 멸치, 미역, 깨와 같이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지중해 식단 기반의 건강한 식습관을 꾸준히 유지할 때 뇌 노화의 속도는 현저하게 늦춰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겪는 건망증이 병적인지 아닌지 궁금하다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전문가를 찾아가십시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실천하는 것입니다. 뇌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지켜지지 않습니다. 뇌는 노력하는 만큼 보상합니다. 지금 당신의 뇌에 희망의 명령을 내리십시오. 딱 2주, 이 작은 습관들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릅니다. 오늘부터 뇌를 되살리는 기적을 시작하십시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로 당신의 오늘 건강을 응원해주세요. 이 영상은 당신의 뇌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